요즘에 너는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했어. 너에게 닿지 않을 나의 마음이지만 지나가는 계절은 나를 스치듯 흘러가고 구름 따라 너도 사라질 줄 알았어. 네가 없는 하루는 행복하지가 않아. 낯선 너의 빈자리는 아무 의미가 없어. 언제라도 날 떠올리면 그때처럼 내게로 와주길. 다른 계절이 너를 덮어도
안녕하십니까. 김해시 노인종합복지관 관장 마상천입니다. 어, 올해는 연초부터 시작된 코로나십구로 다들 힘들고 답답했던 시간이었습니다. 하지만 어둠 속에서야만 햇살의 귀중함을 알 수 있듯이 사회적 거리두기 속에서도 가까운 이웃, 가족들이 더욱 그립고 소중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 아, 이천이십일 년에는 우리가 코로나를 이겨내고 반가운 얼굴 다 같이 정답게 만날 수 있는 그날이 하루속히 다가오기를 기대해 봅니다. 신축년에는 더욱 건강하시고 가정에 행복이 늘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넌 그대로일까?
새해에는 코로나 일구에서 벗어나길 바라며
문득 내가 생각이 날까? 너도 나와
건강.
하고 활기찬 한 해가 되길 기원합니다.
같다면 참 좋을 텐데.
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